안 나올 거야.
먹으면 나올까?
안 나올 것 같아. 너만 나와, 너만 나와.
피곤해?
산소가 부족한 거야.
산소가 부족한 거야.
우와. 엎어지면 진짜 대참사 아니야?
안 엎어져. 짠! 아, 기분 너무 좋아.
다 나올 때까지 기다릴 거야? 어떻게 할 거야?
다 나올 때까지 기다릴 거야.
아, 그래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난 괜찮아.
괜찮지? 나라. 아, 왜 이렇게 빨리 나온 거야? 다 먹을래?
아니야, 좀 기다려봐. 아니면은 솔루션이 있어. 이걸 먹고 이거 없는 척하고.
어. <laughs> 그럴까?
그래, 내가 편한 대로 난 상관없어.
뭐? 뭐가? 아니? 아니, 선생님 찍는 거 보고 있었는데.
감사합니다.
근데 이거 자르기 전에 사진 찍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러게, 괜찮아 근데. 잘 잘라줘 이쁘게. 그러니까.
부담스러워. 그러면 안 자를래.
내가 자를까?
어.
알았어.
피자 준비해드릴게요.
잘 먹겠습니다.
혹시 저 포크는 좀 주시고. 저 포크는 주시고 잘 먹을게요.
<laughs> 다 떨어졌어.
괜찮아, 내가 덜어 먹으면 돼. 어이구야, 어이구야. 어이구야. 이거 맞아요?
떨어질게요.
핫도그요?
네.
샐러드 원 옵션이죠.
야채 많이 올라간 피자가 좋아.
빵 브이로그 약간 1년 다섯 쪽?
나 파스타 안 먹었어, 거의.
뭔 소리야.
나 파스타 너 먹을 때 그 다음 나는 먹고 너 먹을 때 그 다음
먹었는데.
나 한 4번 먹었걸?
그럼 나도 4번, 8번이 없어졌겠지.
고기 살 안 쪄. 이것만 쪄. <laughs>
이게 왜 안 쪄? 기름기인데.
짜증나. 먹고 있는데 왜 그러는 거야?
아무것도 안 했는데. 많이 먹어.
막 이렇게 하면 진짜 딱 좋지.
근데 떨어진다니까?
그니까.
뭔가 방법을 생각해봐 그러면.
100일 소감을 빨리 말해볼까요?
너무나도 감동적이고 이렇게 행복하고 너라는 사람과 같이 있을 수 있어 나에게는 너무나 큰 축복인 것 같아.
언제 했어? 언제 했어? 아까 어쩐지 화장실에서 늦게 나오더라. 100일 축하해.
그래도 축하해.
오늘 룩 그래도 비슷비슷해. 나름.
나름. 이거 뭐야, 뭐 화이팅이야?
아니, 케이크 보여주는 건데.
아, 그래? 와, 도깨비 나오겠다.
<laughs> 하자, 우리. 시작. 100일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100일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 우와.
와, 보세요, 빨리.
하나.
소원 빌을까?
그래.
제발, 제발 좀 잘 듣게 해주세요. 아멘. 아멘? <laughs> 한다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호.
<laughs>
아, 축하해. 이렇게 하는 거 맞는지 참.
이렇게 퍼봐.
어떻게 펴?
안에 좀 보게. 퍼봐 더. 오레오야. 괜찮아, 크림?
뭐 크림이지 뭐.
응. 노잼인 사람. 먹자. 짠. 오, 어떻게 그 100일을 그렇게 퍼먹을 수가 있어? 어? 100일이 중요해, 빵이 중요해?
잠깐만, 이거 선택이 맑은 거.
진짜 예쁘다. 오빠 여기로 올래?
안 나오는데?
<laughs> 이렇게 하나.
이게.
자기 모자이크 할 거야. 자기 모자이크 해달라며. 은근 나오고 싶지?
아니.
일로 <laughs> 와봐. 난 이렇게 오빠랑 나란히 앉는 데가 좋아. 그때도 그러고.
나는 좀 앉는 자리는 중요하지 않다 생각해.
그냥 그런 멋있는 말 하려고 하지 마. <laughs>
의식한 거 아니야. 아, 하늘 예쁘네.
하늘도 예쁘고. <laughs> 방구석이야 무슨?
방구석 아니야?
응, 방구석이라 했거든?
방구석이라며.
<laughs> 그냥 방구석이 있어 자기야. 오, 천재야.
내가 천재인 거보다 서정이가 조금은.
그냥 천재라 해. 천재가 좋잖아.
그래.
그만 좀 먹어.
아, 진짜 짜증나. 왜 그래? 싫어, 하지 마.
귀여워.
아, 수염 없다고!
<laughs>
수염 없다고! 아, 열받아.
나 생일 선물 받고 싶은 거 있어.
뭐?
장문의 편지 앞뒤로 꽉 차게 3장.
대체 갖고 싶은 거 없어?
뭐 딱히. 말했잖아. 아, BMW. 콜? SUV로.
노콜, 노콜.
XM 그거 뭐야? X3는 X 너 약간 좀 보여짐.
자기 혼자 살아, 그냥. 그냥 케이크 먹어야지. 난 케이크만 있으면 돼.
진짜 끊임없이 먹는다.
오빠, 이만큼 먹었잖아. 나 한 입도 안 먹었어, 아까.
<laughs> 뭔 소리야, 그 여기 왜 묻어? 내일 후회 안 하겠어, 이거 먹고.
응. 난 오늘 이게 첫 끼야.
근데 첫 끼를 무슨 한 이틀치 먹으니까.
아, 진짜 짜증나게 하지 말라고. 왜 그러는 거야?
불어 불어 불어.
야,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데, 당연히, 내가 때릴 수밖에 없지 않아? 아니, <laughs> 이게 이상한데, 오빠가
이상한 게 아니야. 왜 카메라 의식해? 너 진심이잖아.
다리 여기 떠 있어.
전부잖아.
알아, 나 진짜. 오빠, 진짜 무섭다. 증거를 남기래요, 증거를. 증거 지금 남겼어. 남기질 않아. 짜증나. 아, 열받아.